우리 눈에는 눈물샘과 마이봄샘이 있으며 이곳에서 눈물과 기름을 만들어내어 눈을 촉촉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그런데 어떠한 원인으로 눈물샘과 마이봄샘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눈물 생성이 잘 되지 못하여 눈이 건조해지는 안구건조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안구건조증의 원인을 단지 눈물샘과 마이봄샘의 기능 저하라고 하는 것은 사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눈물샘과 마이봄샘의 기능이 저하되는 원인이 바로 안구건조증의 원인이며 눈물샘과 마이봄샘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이 안구건조증의 근본 치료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눈에 있는 눈물샘과 마이봄샘을 들여다보아도 기능 저하가 되는 원인을 확실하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마이봄샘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치료제도 제대로 개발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눈을 아무리 들여다보아도 원인을 알 수 없다니 이는 의학이나 과학의 발달이 부족해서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안과와 과학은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예전이었으면 실명되었을 많은 안과 환자들을 현대의학은 구하고 있습니다. 가장 흔한 질환의 원인조차 찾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에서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 원인이 눈이 아닌 다른 곳이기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즉 정답이 없는 곳에서 정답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눈물샘에서 눈물을 만들어내고 마이봄샘에서 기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 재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재료를 눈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 재료를 만들어서 공급해주는 것은 바로 우리의 오장부입니다. 또한 눈물샘과 마이봄샘에 있는 세포들이 일을 하고 유지되기 위해서도 영양분이 필요한데 그 영양분 또한 오장부에서 만들어 공급이 됩니다. 만약 오장부의 기능이 떨어져 마이봄샘으로 영양과 기름의 재료를 공급시켜주지 못한다면 당연히 눈물샘과 마이봄샘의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에서 유가 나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에너지를 생산하는 곳과 소비하는 곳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오장부는 나무에 비유하면 영양분을 만들어내는 뿌리에 해당합니다. 눈물샘과 마이봄샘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가지에 해당합니다. 오장부가 좋지 못한 원인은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간이 좋지 못해서 영양공급이 안 될 수도 있고 폐가 좋지 못해서 영양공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즉 안구건조증이 생기는 원인은 사람마다 오장부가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으며 당연히 치료 방법 또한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안구건조증에 공통적으로 좋은 약을 개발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간이 좋지 못해 눈물샘과 기름샘의 영양공급이 잘 되지 못한다면 간을 치료하는 것이 안구건조증의 치료 방법이 될 것입니다. 신장이 원인이라면 신장을 좋게 하는 것이 치료 방법이 될 것입니다. 안구건조증으로 고통받고 있지만 여러 노력에도 불구하고 큰 호전이 없다면 내 눈을 나쁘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내 눈에 좋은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할 것이 아니라 나의 어떠한 행동이 내 오장부를 나쁘게 만들었고 어떻게 하면 오장부를 좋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됩니다. 오장부를 나쁘게 하는 모든 행동이 눈을 나쁘게 만듭니다. 술, 담배, 스트레스와 잘못된 음식들이 눈을 바로 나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장부를 병들게 하여 눈을 병들게 하는 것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운동, 내 몸에 맞는 좋은 음식들은 오장부를 좋게 하여 눈에 에너지를 공급해 눈물샘과 마이봄샘의 기능을 회복시켜 건조증을 좋게 할 수 있습니다. 눈만 보고 오장부를 보지 않는 것은 나무만 보고 숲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희 밝은 한의원에서는 어떻게 치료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안구건조증 환자가 왔을 때 눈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오장부만 들여다보고 오장부만을 치료합니다. 그리고 실제 임상에서 오장부 기능이 좋아지는 만큼 당연히 안구건조증이 또한 호전이 되었습니다. 오장부가 좋아지면 눈이 아니라 몸 전체가 좋아지게 되고 눈도 몸의 일부라 같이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소화가 되지 않고 만성피로가 있다면 소화기능과 만성피로를 치료했을 때 그만큼 건조증이 호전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의원에서 오장부를 좋게 하는 방법은 크게 침과 한약이 있습니다. 침의 원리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설명드리고 한약의 원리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오장부에서 눈으로 가는 영양이 부족하면 눈의 기능이 떨어진다는 것은 공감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오장부는 무엇을 통해서 눈물샘과 마이봄샘으로 가는 영양을 만들어낼까요? 정답은 자연에 있는 음식과 자연에 있는 공기입니다. 사실 공기 좋은 곳에만 가도 오장부는 좋아지며 건조증이 어느 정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를 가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즉 공기를 바꾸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한약이란 자연에 있는 음식으로 만든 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가 부족한 병을 치료할 수 있고 그렇게 발전해 왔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점은 눈에 필요한 영양분이 하나일까요? 수천 수만 가지가 있을까요? 당연히 수천 수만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안구건조증이라 하더라도 부족한 영양소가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약도 달라져야 합니다. 안구건조증 환자가 10명이 오면 10명의 처방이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한의원에는 모든 안구건조증에 좋은 특효약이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눈에 필요한 영양소가 A, B, C, D 네 가지가 있다고 했을 때 갑이라는 사람은 A가 부족하고 B, C, D가 남아돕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A만 약이 됩니다. 이 A로 만든 요리가 바로 한약입니다. 을이라는 사람은 A, B, C가 남아돌고 D가 부족해서 안구건조증이 왔습니다. 이 사람은 A가 약이 아니라 D가 약이 됩니다. 즉 A라는 음식은 사람에 따라 안구건조증을 좋게 할 수도 있고 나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각 사람마다 부족한 에너지를 찾아내는 것이 바로 한의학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에너지는 자연의 음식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른 에너지를 찾아내어 구분해 놓은 것이 바로 체질의학입니다. 저는 이를 먼저 사상정침이라는 침법으로 확인합니다. 여러 진단 후 A가 부족한 체질이라 생각되어지면 일단 A를 좋게 하는 침을 놓고 건조증의 호전 유무를 확인합니다. 부족한 에너지, 즉 체질이 침으로 확인되었을 때 필요하면 한약을 처방합니다. 부족한 에너지는 자연에 반드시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이용해야 합니다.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평소의 식습관을 자신의 체질에 맞게 바꾸는 것입니다. 한약은 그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건조증 환자들의 부족한 눈물과 기름의 재료는 모두 자연에 있는 음식과 공기에 있습니다. 자연에 맞는 음식과 적당한 운동, 충분한 수면과 휴식이 당신 눈의 눈물과 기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